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질문이고 리 디피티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질문을 주신 <clears throat> 리 디피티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붕어 형님, 사회가 비정상을 정상이라 가르치는 이 혼란스러운 사회에서 예로 비투, 카푸어, 영끌, 피씨주의, 페미인데 삼 년 후면 사회 양상이 바뀔 것이라 하셨는데 그 근거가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어, 지금 비정상의 끝판왕이네요. 예, 비정상의 끝판왕. 네.
사연 보내드렸습니다.
아, 하리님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 뭐 비투는 아실 테고, 카푸어도 아실 테고, 영끌도 아실 테고, 페미도 아실 텐데, 피씨주의는 뭐냐 하면, 어, 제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플렉, 그러니까 political correctness, 요렇게 나오네요. 예, 요렇게. Political correctness. 예. 자, 모든 종류의 편견이 섞인 표현을 쓰지 말라는 신념 또는 그러한 신념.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 하면 지금 그만큼 우리나라에 보면 뭔가 차별이나 어떤 그런 것들 많단 말이에요. 뭐 이게 사실 요거랑 연관되는 거긴 한데, 예, 피씨주의가 그런 겁니다. 예. 사실 이게 좋은, 나쁜 말은 아니에요. 좋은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보면 지금 뭔가 싸우는, 뭔가 싸움 붙이려는 것들이 많잖아. 뭐 남녀도 그렇고, 아니면 뭐 기업들끼리 그렇고, 사람들끼리 그렇고, 뭔가 힘없는 사람들끼리 싸움을 붙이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자, 제가 삼 년 후면 사회 양상이 바뀔 것이라고 했는데, 예. 제가 예전에 그런 말 했습니다. 삼 년 후면 많은 것이 바뀔 것이다. 음, 일단 지금 첫 번째는, 어, 거품이 빠져나오고 있죠. 예. 거품이, 예, 빠져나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눈에 안 보입니까? 어? 매일같이 뉴스에 뭐 나옵니까? 부동산 뭐 또 떨어졌는데 사람 뭐 구입하는 사람 없어. 음?
매물은 많은데 사겠다는 손님은 한 명도 없어요. 이런 기사 못 봤습니까? 매일같이 나오죠. 강남도 떨어졌다고 하던데. 이제 다 떨어진 거죠. 그럼 강남이 떨어졌으면. 어. 이게 부동산이 일단 시작이죠. 부동산 시작이면 이제 다른 것도 떨어져 나가겠죠. 왜냐하면 생각해, 우리나라 부동산이 사람들이 집을 사, 그러니까 집을 살기 위해서 샀습니까? 투자하려고 산 거잖아. 돈 벌려고 산 거 아닙니까? 적당히 돈 벌려고 샀어요? 아니죠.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샀잖아. 그래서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샀는데 그 엄청난 돈을 벌기 위해서 엄청난 빚도 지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빚투라고 하는 거죠. 아, 빚투가 영끌이죠, 영끌. 어? 맞잖아요. 애초에 내가 이 부동산 투자를 할 게 아니면 그만한 빚을 안 줘도 되는데 뭔가 이때 아니면 내가 집 못 살 것 같고 이때 사야 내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게 덥석 물었다가 지금 뭔가 심각해지는 이제 기미가 보이죠. 점점. 예. 지금 뭐 고정금리라 했던 것도 변동금리로 바뀔 수 있거든요. 예. 제가 어제 그 어제 뭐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하나 보러 가 있잖아. 예. 지금 보니까 그런 거 있더라고요. 가장 최근에 한 건데 원래 작년까지 뭐 금리가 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지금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어. 오 퍼센트까지 가는 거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 또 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게 시작이라는 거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금리 인상. 두 번째는 금리 인상. 부동산이 왜 빠져나갑니까? 이제 거품이 왜 빠져나가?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품이 심한데, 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예, 요즘에 전문용어로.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맞죠? 스태그플레이션이 이런 말이야. 예. 스태그네이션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어. 예. 예. 지금 우리나라 지금 이거 같이 오고 있잖아요. 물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기업들 안 좋아지고 있고, 경기 안 좋아지고, 이 같이 오고 있잖아. 어. 지금 보면 뭐 식자재 같은 거 가격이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음식 가격도 좀 오를 것 같아요. 원래도 올랐지만 더 올라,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물가도 올랐고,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도 올랐죠. 다 올랐어. 사실 지금 경기가 안 좋으면 오르면 안 되는데 올랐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버냐? 아니잖아. 돈은 더 적게 보잖아요. 예.
그렇다고 지금 사람들이 뭐, 뭐 지갑 사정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봐. 지금 배달음식 시켜 먹는 사람 지갑 사정이 좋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아, 네, 레볼루션이 가능합니다. 네, 보내주세요. 오늘 사연이 좀 많네요. 절대 좋지가 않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현금 자산이 없는 사람 못 버텨요. 어, 부담이 큽니다. 생각해봐. 내가 먹고 살만하고 돈을 많이 벌고 통장에 돈이 있으면 사실 좀 올라가도 괜찮아. 근데 우리가 여기에 대해 두려워하는 이유는 현금 자산이라든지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지가 않으니까. 아, 네, 고맙습니다. 어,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당장 얼마 오르는 것도 타격이 큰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생각해봐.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 가계 상황 보면 여윳돈이 없어요, 여러분. 뭐 아파트 대출금이나 뭐 관리비, 뭐 생활비, 뭐 교육비 이것저것 하면 나간 돈이 많아가지고 여윳돈이 없어. 근데 거기서 물가를 올라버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마통 뚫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렇게 뭔가 몇 프로 오르는 것에 굉장히 사, 서민들의 어떤 그런 경제적 부담감이 장난 아닌 거야. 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 앞으로 금리 인상이 더 갈 것 같아요. 네, 더 갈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이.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금리 지금 올랐다고 이걸로 끝나겠지가 아니라 더 오를 거예요, 여러분. 더 더 오를 겁니다. 그래서 무리수 걸면 안 된다는 얘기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 미국이 금리 올려버리면 답이 없어요. 예. 우리나라가 스태그플레이션 오기 전에 미국이 먼저 왔어요. 미국이 코로나 때문에 한번 직격탄 맞아가지고 돈을 다 풀어버렸어. 우리나라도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나가지고 돈 다 풀어버렸잖아요. 이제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미국이 작정하고 올리면 우리 답이 없어. 그냥 같이 올려야 돼요. 항상 그랬어요, 여러분. 여태까지 한 번도 그랬, 그러지 않았던 적이 없습니다. 미국도 지금 재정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너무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피해도 크게 컸, 컸었기 때문에 물가를 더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뿌렸으면 걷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간다는 거죠. 잠깐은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하면, 네.
이 무리수를 걸었던 비정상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좀, 음, 결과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비투 영끌 하신 분들 했다가 좀 골로 간 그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기사들 나오잖아요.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게 끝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가 이번에 나온 거를 끝날 것 같아요. 앞으로 좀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기사 나오더라도 흔들리시면 안 돼요. 동요되시면 안 돼요. 사실 이런 기, 이제 이런 거 했다가 잘못돼가지고 뭐 좀 안 좋은 선택하신 분들 기사가 나오긴 하지만 일부러 국민정서 때문에 기사화 안 시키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어. 얼마 전에 여러분 그 기사 보셨죠? 그 일가족. 그런 게 앞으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내가 무리수 걸었다가 잘못돼가지고 어, 감당하기 힘드니까 뭔가 책임 져보기 전에 안 좋은 선택하는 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삶을 포기한다거나. 뉴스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뭐 청년들 빚 감당 못해가지고 개인회생 파산 신청하는 거 역대 최강이라고 하잖아. 올해만으로 끝날까 이게? 올해만으로? 아닙니다. 내년부터 더, 더 많아져. 아마 저기 회생법원 같은 데는 굉장히 미어 터질 거예요, 여러분. 어, 개인회생 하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들 엄청 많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주식 비트코인만 그럴까요? 아파트 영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정신 팔린 분들 여러분 생각해봐. 어떤 남녀 갈등 이런 것도 있잖아요. 돈이 있어야 해. 먹고 살만해 하는 거지. 먹고 살지 못하면 힘이 없어. 여러분 저 여기에 뭐 좀 활동하고 계신 분들 중에 돈 많고 능력 좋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 절대 다수는 반대예요, 반대. 여기 있으면 뭔가 콩고물이 떨어질 것 같아서 있는 건데 콩고물 뭘 떨어져? 어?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기업에서 이런 사람들 채용하려고 할까요? 아니 생각해봐. 우리가 무슨 백들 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재능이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야. 어? 기업에서 이런 사람들 뽑으면 손해예요. 그럼 안 뽑으려 하겠지. 그럼 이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렇다고 냉정하게 이런 사람들하고 결혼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어? 여러분 생각해봐. 여기 활동하는 사람들 중에 절대 다수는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데 이제 있으면 뭔가 이제 유리천장처럼 있으니까 뭔가 혜택 볼 수 있겠지 하고 여기 앉아 있는 거야. 근데 혜택이 무슨 혜택이 있어? 혜택을 볼 수 있는 것도 경제가 좋아야 혜택이 있는 거지. 먹고 살만한 혜택이 있는 거죠. 일본도 마찬가지. 일본도 버블 빠지면서, 버블 빠지기 전까지는 이런 여자들이 막 굉장히 뭐 남자한테 꼽도 주고 자기들이 뭔가 직불 대단한 것도 없으면서 대단한 척 하면서 이렇게 다녔단 말이야. 그런데 경제가 빠지고 이런 사람들 안 받아주고 하다 보니 어떻게 돼요? 자기들이 수그러들잖아요. 자기들도 먹고 살기 힘들어져 봐. 어? 먹고 살기 힘들면 이런 거 백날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떨어져. 어? 안 그래요? 나이 먹었는데 취업표도 안 받아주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지금 제가 그 최저임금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현실적인 내 팩트나 얘기해줄게. 최저임금 올라가면서 서비스업 앞으로 많이 파괴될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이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나 이, 이쪽 계통의 서비스업 종사자 좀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점점 서비스업 가면 갈수록 여자분들이 일하기 힘들 거예요. 여자분들 대부분 주간에서 일해야 되는데, 편의점 같은 게 주간 일자리 거의 뭐 이제 바늘에, 어? 바늘구멍 나듯이 정말 촘촘히 몇 개 없잖아요, 여러분. 서빙 같은 것도 이제 기계가 대신할 거고, 계산 같은 것도 이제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줄 테고, 어? 뭐 디자인 회사 같은 경우도 요즘에 다 외주화 시키거든요. 회사를 경영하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이분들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노가다 현장이나 아니면 제조 근로자 현장에 뭐 들어갈 것이냐, 그것도 아니잖아. 사 차 산업이 들어오게 되고 노동 환경이 변하게 되면 가장 먹고 사는 데 부분에 있어서 힘들어질 사람이 이 사람들. 거기다 경제도 안 좋아지고 하면. 그래서 여기에 묶여 계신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아니, 먹고 살만해야 뭐 지원해주고 받아주고 하는 거지. 돈 나올 데가 없으면 본인들이 본인 인생 어떻게 내가 어, 책임지고 살 게 아니라면 조직도 의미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 제가 장담하는데 삼 년 뒤면 활력 약해집니다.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고 뭐 지원 같은 거 끊기고, 예. 직장에 정착 못하고 이런, 이런 사람들 많아지고 하면 당장 생계 위협 받으면 위협을 받는데 뭐 도움을 뭐 도와달라고 누가 도와주겠어요, 여러분. 어. 도와주는 것도 뭔가 좀 사람들이 봤을 때 어, 뭐 불쌍해 보이고 해야 되는데 불쌍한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자업자득이라 얘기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기에 지금 묶여있는 분들은 생각을 해봐야 돼. 이거 언제까지 갈까? 어디까지나 저런 어떤 페미 활동을 하신 분들은 한시적이에요, 한시적. 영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그냥 순간적인 어떤 쾌락이야 망각일 뿐이에요. 순간 그냥 훅 지나가는 거야. 안 그래요? 저런 게 영원한 나라가 있었습니까? 한번 왔다가 쑥 지나갔다가 부작용 엄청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뭐 삼 년 그 이상 걸릴 수 있는데 삼 년만 걸리면 지금 뭔가 좀 뽕에 취하신 분들, 앞가림 못하는 사람들, 비정상을 정상으로 받아들이신 분들, 그분들이 힘들어 죽겠다고 이제 아우성 될 거예요. 우리가 물어보지 않더라도 아, 먹고 살기 힘듭니다. 아, 내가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어, 누가 잡아준 사람이 있었더라고. 그런 사람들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어디까지나 제 예상입니다. 아니 생각해봐. 정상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도 힘든데 열심히 살지 않은 사람은 더 힘들 거 아니에요. 어. 앞가림 못하는 사람 더 힘들 거 아니야. 앞가림 하는 사람도 힘든데. 여러분 먹고 살만해야, 경제가 잘 돌아가야 뭐 시위하고 뭐 이런 어떤 노동운동하고 뭐 남녀 갈등 하는 거지. 경제가 박살나고 거품 빠지는데 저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안 그래요? 자기도 호주머니 거진데 돈 나올 데가 없는데 당장 내일 오늘 내일 걱정해야 되는데 저런 게 무슨 의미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지금부터라도 이쪽에 묶여있는 분들 정신 좀 차리세요. 어? 자꾸 여기에 뽕에 빠져있지 마시고 나오세요. 지금 나와야 뭔가 건질 수 있습니다. 삼 년 뒤에 나오면 못 나옵니다. 나오, 나온다 하더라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